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에는 그누보드 5 버전과 React를 같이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었는데요. 오늘은 거기에 도메인을 연결해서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가진 그 도메인 중에 너튜브.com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그 도메인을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서버는 49.247.175.84 여기에 레코드를 이런 식으로 A 레코드는 골뱅이 49247.175.84, CNAME은 별표 asterisk 너튜브.com 이렇게 등록을 하고요. 아파치 서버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Etc apache2 site enabled에 가면 000 default conf라는 파일이 있고요. 여기에 이제 그 지난 시간에 그누보드 5의 React 앱으로 접근을 하면은 var 밑에 www html 그누보드 5 React 앱의 build 에 있는 걸 가르라고 이제 놨습니다. 여기에 ServerName은 너튜브.com 그리고 www 도 붙어야 되니까 alias www.notube.com 이렇게 등록을 하고요. 그리고 그누보드 5를 기본으로 기본 폴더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alias에서 React 앱에 접속했을 때 여기 이렇게 되고, 아무튼 이 정도만 수정을 해볼까요? 이 정도만 수정을 해보고 로 빠져나오네. Systemctl restart apache2 네, 이렇게 하면은 HTTP죠. S가 아닙니다. 너튜브.com에 너튜브.com이죠. 예. 그러면 예, 그누보드 5가 접속이 잘 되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. 그 다음에 React 앱이었죠. React 앱.
아, 접속이 안 되네요. 그러면 다시 var www.html 그누보드5 밑으로 가서 여기 React 앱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React 앱. 여기에 보면은 package.json에 홈페이지를 설정한 게 있습니다. 홈페이지. 이걸 React 앱으로 해야죠. 왜냐하면 루트 경로가 var 밑에 www 밑에 html 밑에 그누보드 5가 홈 디렉토리니까 여기서 React app만 추가를 해줍니다. 그리고 npm run build 하고요. 다시 보지. 아, 그럼 떴죠? 예, 그럼 연결이 다 된 겁니다. 아, 뭐 굉장히 쉽게 되어 있고요. 그럼 여기에 다시 HTTPS를 추가를 해 보겠습니다. 일단 certbot이라는 걸 사용할 건데 certbot이 있는지 한번. 아, 없으니까 apt install certbot. 네, certbot을 설치하고 apt install python3 certbot apache, 아파치용 모듈을 설치, 패키지를 설치합니다. 네. 아, 그러면 certbot apache 2 apache라고 하면은 이메일을 입력하라고 나오고 처음이니까요. Yes, yes. 이 부분은 이제 그 너튜브하고 www.너튜브.com을 한 번씩 하게 돼 있는데 이걸 한 번 해보겠습니다. Certbot apache -d 너튜브.com -d www.너튜브.com 이렇게 하면요. 한 번에 만.
그러면 successfully 나오죠. var 밑에 www 밑에 HTML, HTML이 아니죠. etc 밑에 apache2 밑에 sites enabled에 이동을 하면은 이렇게 하이픈 le 하이픈 ssl conf라는 게 만들어집니다. 한번 볼까요? Le ssl conf 그러면 다음과 같이 443으로 만들어집니다. 모드 ssl. 네. 여기에 SSL 인증서 등이 경로가 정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HTTPS로 접속을 해볼까요? 네, S로 접속이 잘 됐습니다. 이상으로 그누보드와 React를 같이 사용하면서 도메인까지 연결하고 또 SSL 인증서를 무료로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